지은아!
어디다 손을 대노? 내가 꼴도 보기 싫으니까 나가라고 했잖아. 근데 왜 안 나가는데? 또 내 뒤에서 무슨 짓을 하려고!
지은아!
내 몸에 손대지 말라니까!
지은아.
네 같은 거 그냥 죽어라. 내가 오늘 죽여줄게. 깨어나 보니까 병원이더라고요. 미쳐서 날뛰다 고꾸라진 걸 남편이 병원으로 데려왔다고. 차라리 그때 둘 중 누구 하나라도 죽었으면 좋았을 건데.
만약에 남편이 죽었다면 지훈 씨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하루에도 12번씩 미쳐버릴 것 같은 이 마음이 조금은 풀리지 않을까요?
남편이 죽고 지훈 씨가 전과자가 되면 그땐 뭐가 남는데요? 남편이 죽는다고 지훈 씨 마음이 편안해지진 않을 거예요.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그렇게 명쾌하지 않거든요.
그러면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분노는 상처난 마음에 기름을 붓는 거랑 같아요. 활활 타고 나면 그 상처가 치유될 것 같지만 오히려 그 상처 위에 공허함까지 얹어지게 되죠. 그러면 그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태워 없앨 또 다른 걸 찾아 헤매게 되고 결국 남는 건 악순환 뿐입니다. 지금 지훈 씨한테 필요한 건 남편을 죽이는 일보다 자신의 마음을 잘 달래는 일입니다. 그래야 정말 끝낼 수가 있습니다.
지윤아, 우리 결혼하자. 내가 행복하게 해줄게.
오빠.
나는 니만 사랑하고 니는 내만 사랑하고 우리 죽을 때까지 그렇게 살자.
자기야.
왜?
밥 다 차렸다고 몇 번이나 불렀구만. 뭐 하고 있는데?
아니다. 밥 먹으러 가자.
처음에는 분위기 괜찮았거든. 근데 좀 취하니까 사람을 자꾸 울고 불고. 아, 내가 지한테 연애를 했냐고.
동창회가 완전 초상집 같았겠다.
야, 근데 좀 심각하긴 하더라. 멤버 15명 중에 4명이 연한 거 있지. 그런 거 보면 그냥 결혼하지 말고 혼자 살까 싶은 생각도 들고. 야, 니도 조심해라. 남 얘기로만 듣지 말고. 결혼 3, 4년 차에 애까지 없으면 10중 8구 눈 돌린다는데 니도 이제 애기 가져야지.
어, 자기야.
우리 팀 오늘 야근이다. 기다리지 말고 당신 먼저 자라. 미안.
어, 언니야. 뭐하노? 오빠 오늘도 늦을 거라는데 집에 놀러 올래?
내 지금 친구랑 같이 있는데 심심하면 나올래?
아니, 그럼 됐다. 재밌게 놀아리. 어.
어서 오세요.
옷 찾으러 왔어요.
전화 주시면 갖다 드릴 텐데.
볼일 보고 들어가는 길인데요, 뭐.
아, 네. 잠깐만요. 여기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이거 주머니에 들어있더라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당신 영화 피에타 봤나?
아니?
주변에 그 영화 본 사람은?
없는 것 같던데. 왜?
아니, 광고 보니까 재밌겠던데 어떤가 하고. 우리 주말에 그 영화나 보러 갈래?
주말에 가면 사람도 많을 거고 난 그냥 집에서 쉬고 싶은데.
정우 씨. 결혼 준비는 잘 돼가요? 많이 바쁘죠?
네, 근데 요즘엔 야근도 없고 회사 일이 한가해서 괜찮아요.
야, 네가 이 시간에 어쩐 일이고? 지윤아, 왜? 무슨 일 있나?
언니야.
지윤아, 왜? 무슨 일인데? 언니한테 이야기해봐라. 어? 아, 울지만 말고 말을 좀 해봐라. 무슨 일인데?
오늘 퇴근하고 나 좀 봐요. 지훈이한테는 말하지 말고.
밥 먹어라.
당신 어디 아프나?
아니, 오늘도 늦나?
어, 오늘은 뭐 별일 없을 것 같은. 아, 약속이 있었네.
지훈이 괜찮아요?
지윤이가 왜요?
어제 집에 왔었는데 아니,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참을 울더라고요.
울어요? 무슨 일이지? 집에는 아무 일이 없는데. 그래서 아침에 기분이 그랬구나.
어렸을 때 말고는 그렇게까지 우는 거 처음 봤다니까요. 마음이 불안한 게 얼마나 걱정이 되던지.
저 정대리님, 이것 좀 봐주세요.
여보, 생일 축하해.
와, 이 케이크 진짜 맛있게 생겼다.
당연하죠. 내가 이거 살라고 40분이나 줄 서 있었는데.
아, 참. 40분 동안 기다린 보람이 있네. 자, 이도 한번 먹어봐봐.
케이크 다 거기서 거기지 뭐.
아니, 뭔가 서운하댔더니 선물이 없네. 제부, 우리 지훈이 생일 선물은요?
자. 자.
야, 안 열어보나? 나도 구경 좀 하자.
나중에 열어볼게.
야, 이지훈. 니 왜 그러는데? 니 생일이라고 다 모여있는데 똥 씹은 표정으로 앉아서 지금 뭐 하는 거고, 니? 그러고 보니까 니 그저께부터 대놓고 툴툴거리던데. 뭐고? 도대체 뭐가 불만인데?
뭐가 불만이냐고? 내가 왜 이런지 몰라서 그러나?
아, 둘 다 그만 좀 해라. 뭐 하는 짓이고 오늘 같은 날. 지훈아, 방에 들어가자. 언니 말 들어라. 빨리 온나. 지훈아, 무슨 일인지 얘기를 좀 해봐라.
언니야, 이따 하자. 내가 다 얘기해 줄게.
그래, 알았다. 잠 좀 자라.
지훈아!
지훈아, 그게 아니라.
생일인데 좀 참죠. 괜히 그럴 애가 아니잖아요.
적당히 해야 참죠.
그냥 한잔해요. 왜요?
우리 저쪽 방으로 갈래요?
미쳤어요. 지금 지훈이 안방에 있어요.
그땐 뭐 저 사람 없었나? 오늘 내 기분이 어떤지 알잖아요. 당신 동생이 기분 잡쳤으니까 당신이 위로해줘야지.
지훈이 깨기라 되면 어쩌려고.
우리가 한두 번 해보나.
저기, 지윤아.
입 다물어라. 목소리만 들어도 구역질 나니까.
지윤아.
그래, 말이 하고 싶어서 안달난 것 같으니까 어디 한번 말해봐라. 둘이 언제부터 그런 짓 했는데? 말하고 싶다며 얘기해보라니까? 언제부터 그런 짓 했냐고!
같이 가잔다고 내가 너무 냉큼 들러붙은 거 아이가? 두 사람 지금 속으로 내 욕하고 있는 거 아니지?
찔려라. 안 그래도 지금 속으로 언니 욕하고 있었는데.
야, 이지윤.
농담이다. 우리 언니 욕을 왜 하는데. 언니 같이 가면 훨씬 편하고 재밌고 우리야 더 좋지.
맞습니다. 우리 채영이 가야 분위기가 이렇게 딱 살죠.
그래, 뭐 대중이 원하니까 이 한 몸 희생해서 여행하는 동안 열애 봉사해줄게. 사진도 열심히 찍어주고 술 좋아하는 우리 제부 술 친구도 해주고. 오케이?
오케이.
출발!
나는 이제 잘난다. 둘이는 계속 마실 거지?
당연하지. 아직 술통에 술이 반도 안 찼는데.
어이구, 이 술꾼 누가 데려갈지 진짜 걱정이다.
그러고 보면 자매가 참 희한하다니까. 언니는 이렇게 주당인데 어째서 동생은 술을 입에도 못 대는지.
많이 마시진 말고. 언니도.
알았다. 내 동생 잘 자리.
아, 자, 우리 한 잔.
오케이.
아, 내가 화장실 좀. 아, 혼자 술 마시지 말고 기다려요. 응.
왜요?
우리 처형 이쁘네.
왜 이래요?
왜 이라기는 좋아서 그러지. 지훈이 몰래 딱 한 번만.
오빠 오늘도 늦을 거라는데 집에 놀러 올래?
내 지금 친구랑 같이 있는데 심심하면 나올래? 그래 그럼. 어. 우리 지훈이한테 너무 못할 짓 한다. 지훈아, 언니가 입이 10개라도 할 말은 없는데 우리 진짜 술 취해서 그런 거다. 취해서.
그래. 다른 감정이 있었던 건 아니니까.
아니니까 뭐, 아니니까 이해라고? 그런 말이 입에서 나오나? 뻔뻔한 것도 정도가 있고 핑계도 가려가면서 해야지. 취해서 그랬다면 다 용서가 될 줄 아나? 어?
지훈아, 미안하다. 언니가 진짜 잘못했다. 지훈아.
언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동생 남편하고 붙어먹은 주제. 언니? 둘이 좋아서 붙어먹을 때는 하나도 안 미안하다가 들키고 나니까 미안하나. 안 들켰으면 하나도 안 미안했을 건데 들켜서 니 엄청 원통하겠네. 그자? 당장 나가라. 내 눈앞에서 얼쩡대면 둘이 껴안고 뒹굴는 것밖에 생각 안 나니까 내 눈앞에서 당장 꺼지라고! 그날 이후 내 인생에서는 중요한 뭔가가 빠져나가 버렸다. 남은 건 헛개비 같은 몸뚱아리뿐이다. 모든 걸 지워버리고 싶지만 발버둥 칠수록 기억은 또렷해진다. 언제쯤이면 이 지옥에서 빠져나갈 수 있을까? 그런 시간이 과연 오기나 할까?
몸은 괜찮아졌나?
안부 같은 건 생략하자. 그런 걸 물을 만큼 좋은 사이도 아닌데. 이혼 소송장이다. 법원에서 보자.
지윤아, 미안하다.
미안하다는 말 한마디로 네 잘못 털어버리려고? 꿈도 꾸지 마라. 나는 그 사과 받아주지도 않을 거고 평생 네 저주할 거니까. 네가 저지른 죄가 어떤 건지 그 수치심에 평생 발버둥 치게 만들 거니까. 그렇게 만드는 게 내 남은 인생의 목표다.